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미스터트롯 삼 위 수입 랭킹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그동안 궁금했던 미스터트롯 삼 출연자들의 수입 순위가 드디어 밝혀졌는데 과연 일 위는 누구일까요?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그들의 뛰어난 실력과 방송 후 활동으로 벌어들인 수입이 공개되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 위, 추혁진 연간 수입 십오억 원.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예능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한 추혁진은 이제 단순히 가수가 아닌 방송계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이미 팬들에게 익숙할 정도로 그의 유머 감각과 독특한 매력은 어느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예능감은 단순히 웃음을 자아내는 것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그의 유머와 매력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예능 프로그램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그의 가창력과 개그를 결합한 스타일은 단순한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는 예술적인 무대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의 에너지는 언제나 관객을 사로잡으며 예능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활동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졌으며 앞으로 예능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활약은 더욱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추혁진의 에너지는 갈수록 더 커져가고 있으며 예능계에서 그의 자리는 점점 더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계에서 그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도 커지고 있습니다. 육 위, 남승민 연간 수입 십팔억 원. 남승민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범주를 넘어서 그 자체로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예술 작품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봄날의 따뜻한 바람처럼 부드럽고 감미로우며 그가 부르는 곡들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남승민은 감성 트로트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특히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면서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랑을 받으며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는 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남승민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악의 영역을 넘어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그가 부른 곡들은 드라마와 영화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는 발라드풍으로도 확장되어 전세대의 팬층을 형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남승민의 음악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지 않는 감동을 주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그의 음악은 한 세대, 한 세대를 넘어서는 보편적인 감동을 전하며 그가 부른 곡은 항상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남승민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감성적인 이야기꾼으로 자리 잡으며 그의 음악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오 위 천길 연간 수입 이십억 원. 천길의 등장으로 트로트는 더 이상 단순한 장르가 아닙니다. 그는 록 트로트를 시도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고 전혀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록 페스티벌의 분위기를 연상시키며 폭발적인 에너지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그가 선보이는 공연은 언제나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며 그의 독창적인 무대는 이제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록 음악 팬들까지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천길은 기존의 트로트 형식을 넘어서 록 사운드를 접목시켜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록 트로트는 강렬한 록 사운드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완벽하게 결합하여 젊은 팬들부터 중장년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독특한 색깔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하나의 공연 예술로 평가받으며 그가 선보이는 공연은 언제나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천길은 이제 음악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음악적 혁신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록트로트 스타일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천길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록트로트의 혁명가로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사 위 천록 연간 수입 이십오억 원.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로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하여 기존의 틀을 깨고 전통의 깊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천록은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융합하며 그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창조했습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문화적 가치를 되살리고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트로트 후배 양성을 위한 아카데미를 설립하며 미래의 트로트 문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천록의 음악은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삼 위 최재명 연간 수입 삼십억 원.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세대 간의 감정을 교감시키는 마법입니다. 발라드풍 트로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는 칠천팔십 세대는 물론 젊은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재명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진심과 감동을 담은 음악을 통해 그의 팬들에게 여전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와 시대를 아우르며 사람들 마음속 깊은 곳에 닿아 그들의 감정을 일깨워줍니다. 그는 또한 라디오 디제이와 엠씨 활동까지 성공적으로 소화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입니다. 트로트의 진정성을 지키면서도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그의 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위 손빈아 연간 수입 삼십오억 원. 그가 등장하면 무대의 분위기는 단숨에 전율로 변합니다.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각적인 퍼포먼스는 관객을 사로잡으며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새로운 트로트 시장을 개척한 주인공입니다. 손빈아는 단순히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셀프 프로듀싱 아티스트로 그의 유튜브 채널은 이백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매월 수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활동은 단순히 가요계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고 있습니다. 일 위 김용빈 연간 수입 오십억 원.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계의 가장 뜨거운 스타 김용빈. 그의 성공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우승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대표 가수로 자리매김하며 그의 무대는 마법과 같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광고 모델 계약, 콘서트 매진 행렬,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 등 그의 이름만으로 모든 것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그 이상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가 앞으로 써낼 전설은 더욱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예술이며 그가 만들어낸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은 이제 대중문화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탄생한 새로운 스타들은 각자의 독특한 색깔로 무대를 빛내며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그저 노래를 넘어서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동과 여운을 남깁니다. 이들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뛰어넘어 트로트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고 그 안에서 현대적인 요소와 전통을 섞어내며 대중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나이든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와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트로트의 인기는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 세대를 초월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예전에는 주로 중장년층이 즐기던 장르였지만 최근에는 젊은 세대들까지 트로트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그 자체의 매력을 더욱 확장시켰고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적 요소들을 포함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을 회상하는 장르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색깔을 가진 음악 장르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년에는 어떤 새로운 스타가 일 위를 차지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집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빛을 발한 스타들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할지, 그리고 그들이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은 채 이들의 활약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들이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과 무대는 트로트의 역사에 또 다른 전설을 남기며 이 장르의 미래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트로트의 매력은 끝이 없으며 이제 그들의 꿈과 열정이 더 넓은 세상으로 뻗어나가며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